제일 회 코리아 그랜드 뮤직 어워즈 케이지엠에이가 전세계 중계를 확정했다. 오는 십육 일과 십칠 일 양일간 인천광역시 중구 운서동 인스파이어 아레나에서 열리는 케이지엠에이는 키스위의 Love and K-pop을 통해 전세계에 중계된다. 키스위는 미국 뉴저지에 본사를 둔 라이브 스트리밍 및 interactive 비디오 플랫폼 개발 회사로 콘서트와 스포츠 이벤트 등 콘텐츠의 전 세계 이백 개국 동시 생중계가 가능하다. 케이지엠에이는 한 해 동안 큰 사랑을 받은 케이팝과 트롯 밴드 솔로 등 대중음악의 다양한 부문에서 성과를 거둔 가수와 음악을 선정해 시상하는 무대다. 케이지엠에이는 아티스트 데이는 그룹 뉴진스 멤버 하니와 배우 남지현의 사회로 케이지엠에이의 막을 올린다. 뉴진스와 도경수, 동방신기, 비비, 스테이시, 아이들, 영탁, 유회승, 이무진, 이영지, 정동원, 제로베이스원, 큐이알, 태민, 피원하모니 등이 출연해 케이팝 팬들을 환호하게 할 전망이다. 송데이에는 그룹 에스파 멤버 윈터와 배우 남지현이 엠씨 바톤을 이어받는다. 나우어데이즈와 니쥬, 데이식스, 라이즈, 송가인, 에스파, 에이티즈, 엔시티 위시, 우기, 유니스, 이찬원, 제이오원, 클라씨, 트레저, 피프티 피프티 등이 출연한다. 키스위는 이번 케이지엠에이를 미국 동부시간 기준 오전 네 시부터 전세계 이백 개국에 생중계한다.